이 사람은 누구시, 누굴까요? 자, 노래를 오승?
오승근이, 오승근이요.
그러면 제 이름은 뭐게요?
어, 목사님 이름은 몰라요.
아니, 세상에 어떻게 이 남자 이름 아는데 내 이름을 몰라요 도대체?
어, 네.
세상에
내가 죄송합니다.
날 좋아한다는 말 말짱 한 거짓말이었구만.
아니요, 죄송합니다.
예? 비슷해요? 아, 내가 이제 알았네. 내 이름은 몰라도 저 오승근 이름은 아시는구나.
미안합니다.
자, 우리 박수 치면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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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나이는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헤이! 그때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제 이름은 제 이름은 김동문 목사예요.
네, 아이고 죄송합니다.
네, 뭐라고요? 김동문.
네,
네, 김동문 목사예요.
네, 김동문 목사.
자, 그러면 다시 한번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부르는데 노래 부르던 중에 잊어버렸는지 안 잊어버렸는지 노래 끝나고 물어볼 거예요.
네.
제, 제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?
김동문, 김동문 목사님.
김병국 목사님. <laughs> 네.
아구 동문이에요, 동문.
동문, 예, 예, 김동문 목사입니다.
네.
자, 노래 끝나고 다시 물어볼 거예요. <laughs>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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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나이를 하나요, 느낌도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Hey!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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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제 이름이 뭐라고요?
김, 김동, 김동 목사님.
예?
김동.
김동 목사? <laughs> 봐요. 오성근은 평생 안 잊어버리면서 맨날 보는 제 이름도 기억 못하시고.
어.
알아요? 뭐, 제 이름이 뭐라고요?
동문.
김동문 목사. 네. 내가 또 다음 주에 또 물어볼 거야. 동문아. 동문아. 자.